안녕하세요. 아, 이, 유 박사 코믹할미입니다. 저는 박사입니다. 박사입니다. 제가 스스로 박사로 <laughs> 지칭을 합니다. 아, 그렇게 말을 했는데 잘 그려야 될 텐데요. <laughs> 자, 오른쪽 눈을 시작했는데 눈이 각지면 안 되거든요. 눈이 땡그래야 됩니다. 아, 일단 시작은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눈이 어, 왼쪽은 어, 조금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정면이 아니죠. 갸우뚱했죠. 갸우뚱. 조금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어, 사선을 그어놓고 어, 뭐 왼쪽이라고 그래서 더 커지거나 그런 건 아닌데 약간 괜히 조금 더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이제 조금 그렇게 보이고요. 어, 인형처럼 어, 눈에 흰 점이 두 개 있습니다. 근데 어, 저렇게 음, 흰 점이 어, 중앙에 땅땅 있으니까 어, 어, 좀 그런 거 있잖아요. 어, 만화 인형 같이. 예, 그래서 예쁘다 생각하고 일단 어, 점을 땡땡 그어놓고 나서 보니까, 자세히 살펴보니까 그게 아니고 약간 치우쳤더라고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일 밀리미터가. 일 밀리미터가 약간 치우쳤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 왼쪽은 많이 치우쳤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다 고칩니다. 아, 살색에 어, 더러워졌기 때문에, 연필이 묻었기 때문에 닦아내고 나서 살색을 칠합니다. 그리고 지우개가요, 얼마나 때가 묻었는지 음, 만질 때마다 이제 묻, 묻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칼로 동서남북을 다 아, 도려냈습니다. 깨끗하게. 그랬더니 조만해졌습니다. <laughs> 그래갖고 조그매졌습니다. 이제 조금 쓰다가 또 어, 도려내면 어, 없어질 거예요. 어, <laughs> 지우개 많이 있습니다. 음, 한 번에 삼십 개씩 사니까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 눈을 어, 그 동그라미를 어, 나중엔 지우지만 왜 눈이 어, 반짝거리는 느낌, 그 또렷한 느낌이 안 들까 싶어서 일단 볼펜으로 했는데 이 사람 눈 같지가 않고 어째 초롱초롱한 맛이 안 들고, 그래서 지금 계속 고민 중입니다. 그래서 어, 왼쪽까지 다 해보고 나서 어, 그래도 그러면 어, 무슨 작전을 짜든지 어, 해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왼쪽 눈을 완성을 시켜 보겠습니다.
어, 코는 굉장히 작거든요. 근데 어, 코가 생각보다 조금 어, 코가요, 음, 눈 넓이하고 똑같거든요. 근데 조금 더 큰 것 같기도 한데, 어, 코에 그 명암을 넣으면 작아집니다. 뭐든지 명암 안 넣은 거랑 넣은 거랑은 달라요. 얼굴도 그냥 그렸을 때는 와 넓다 그러는데 명암 넣으면요 조그매집니다. 그래서 이제 코 지금 넓이가 굉장히 넓어 보이잖아요. 아니에요. 어, 명암 넣으면요 조그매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입도 어, 굉장히 작잖아요. 어, 입꼬리까지 하면은 눈 하나가 넘기는 넘는데 거의 입 하나밖에 안 될 정도. 지금 음 했습니다. 지금 살짝 이렇게 아랫입술을 어, 그런 느낌으로 사진을 찍었거든요. 어, 그런 입술을 음 하는 느낌으로. 근데 이제 그거 효과를 제가 내야 됩니다. <laughs> 아유, 아유, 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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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고. <laughs> 음. 아유, 어, 아, 이유의 박사니까 하는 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단발머리를 두 번인가 했어요. 어, 그래서 단발머리 더 찾아보니까요. 어, 단발이 아니라 어깨 단발은 나오더라고요. 근데 귀 단발은 더 이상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어깨 단발도 어, 그릴만하게 있질 않고 뭐 전신이라든지 상반신이라든지 이 정도라든 거 있어서 어, 제가 지금 눈에 딱 들어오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긴 머리입니다. 지금은 긴 머리. 근데 눈에 꽂힌 거예요. 눈이 바짝바짝바짝한 게 눈이 그냥 어, 특별히 더 예쁜 거예요. 어, 다른 그, 어, 아이유보다 눈이 아주 강렬하고 아래 눈썹을 어, 강렬하게 했더라고요. 어, 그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어, 아이, 아이유는요, 아래 눈썹을 강조한 적이 없었어요. 어, 근데 세상에 아래 눈썹을, 아, 아, 아니, 아래, 아래 눈썹을, 그러니까 속눈썹을 강조를 했더라고요. 어, 왕, 왕, 왕. 그러니까 너무 섹시하고 딴 사람 같으면서도 막 눈이 초롱초롱하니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이야, 어, 지나가다가 이 사진 보고 어, 놀랬습니다. 놀라게 예뻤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입술은 거의 안 칠하듯이 핑크, 핑크입니다. 핑크인데 이제 밑에는 조금 위에보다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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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인데 거기에다 또 얼마나 반짝거리는지 그냥 음, 리코르즈 때문인지 그냥 얼마나 반짝거리는지 어우, 너무 예뻐요. <laughs> 어, 코가 어, 어, 작아졌습니다. 그쵸? 아까는 눈보다 훨씬 넓어 보였는데 어, 지금은 코 하나밖에 안 되죠? 어, 지금 좀 덜 닮아 보이는데요. 어, 이마를 막 칠하고 있습니다. 왜? 어, 볼보다는 어, 막 칠하는 이유를 아는 사람, 아는 사람 계십니까? 막 칠하고 어, 어, 성의가 조금 부족한 듯이 막 칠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왜, 왜, 왜? 왜 이마는 함부로 할까요? <laughs> 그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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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머리를 내렸기 때문에, 안 보일 거기 때문에, 어, 다 가릴 거기 때문에, 바탕색일 거기 때문에 막 칠했습니다. 거기까지 정성을 곱게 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저 색깔 아까워서 어, 살색이 저거밖에 없거든요. 저거 다 쓰면 이제 저, 저거 못 구하거든요. 음, 저거 하나를 구하기 위해서 비싼 어, 싸고 싸구려 사면요 색깔이 안 나와요. 그래서 막 프리즈마 막 그런 거 비싼 거 사야 되는데 그거 한 개 나오거든요. 그거 하나를 통째로 사야 됩니다. 내가 지금 사건이 났거든요. 나 수입이 없거든요 지금. 하, 그런데 저거 하나만 따로 살 수가 없거든요. 안 팔아요, 안 팔아. 내가 화방에 가봤습니다. 안 팔아요. 살색이라고 하면서 핑크를 팝니다. 핑크를 했더니요 말도 안 돼요. 얼굴을 분홍으로 하래요. 막 내가 한번 해보려고 그랬더니 안 되겠더라고요. 얼굴이 빨개가지고 어떻게 그걸 하, 안 돼요. 이거 안 팔면 안 되겠으니까 그냥 갖다 놓은 거예요. 거기도 뭐라고 써 있냐면요, 어, 아메리칸 블, 아니 아메리칸 레드라고 써 있어요. 그래 놓고서 무슨 아메리칸 핑크, 핑크 뭐 하여튼 그렇게 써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어? 아무튼 음, 안 됩니다. 그래서 저거 아껴 써야 됩니다. 앞머리를 저렇게 내릴 거니까, 어, 그리고도 거의 꽉 찰 거예요. 그러니까 이마는 막 칠해도 되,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팍팍팍팍 칠했습니다.
자, 어, 머리가 약간 밤색이 조금, 아니 좀 많이 들어가도 되는데, 어, 저는 어, 어, 밤색이 많이 들어가면 그 어떤 고혹적인 그 매력을 덜 할까봐 아, 조금만 넣을 겁니다. 조금만. 그리고 앞머리가 어, 반짝이 반짝반짝 하거든요. 그거 어려운 겁니다. 제가 이거 어려운 걸 해냅니다. 제가 이 어려운 앞머리 반짝이는 거를 해냅니다. 왜냐? 옆머리는 힘들지 않습니다. 앞머리 반짝이는 거는 어렵거든요. 왜냐? 얇은 앞머리를 반짝거리게 해야 되고 지금 갈래갈래가 지금 지저분하거든요. 이 상황에서 앞머리를 반짝거리게 해야 되니까 정신이 없죠. 아무래도 일률적인 상황에서는 반짝거리게 하는 거는 간단하죠. 위에 진하게 하고 밑에 진하게 하고 가운데는 연결을 잘 시켜주고 이러면 됩니다. 근데 지금 앞머리는 중구난방입니다. 이, 이 사태를 이 사태를 뚫고 내가 해내야 합니다. 지금 음, 아이유가 덜 닮은 이유는 음, 쌍꺼풀을 어, 더 손을 보야만이 닮아집니다. 그리고 어, 눈썹, 눈썹을 조금 더 손을 봐야만이 코도, 코도 더 귀엽게 해야만이 닮아집니다. 손을 봐야 합니다. 그리고 요번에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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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를 기똥차게 제가 어, 머리를 잘한다고 눈, 어, 눈을 잘한다고 제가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잘한다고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음, 음, 요번에 아이유의 머리를 기똥차게 한번 해보려고 지금 한번 <laughs> 작정을 하고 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해내고야 말겠습니다. 그래서 어, 딱 보고야 우와 머리 멋있다. 우와 아이 아이유 눈 기똥차다. 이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제가 알겠 내가 그 소리를 꼭 듣고야 말겠습니다. 눈과 머릿결. 아이 다른 것도 앵간히는 합니다. 합니다. 그치만 제 특기 눈, 머리카락 요거 끝내주게 해보겠습니다. 머리는 일단요 밑에는 반짝이는 부분이 없으니까 일단 밑밥을 진하게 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 다 칠해주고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어두운 부분이니까요. 이런 반복되는 것도 열심히. 근데 이걸로도 어, 진하게 안 되고 빵꾸가 슬슬슬 조금씩 나죠. 그럴 때는 또, 어, 그 두꺼운 그거가 있어요. 연필이 아니라 그건 뭐라고 할 수 있냐면요. 음, 거의 붓? <laughs> 그 정도로 좀, 어, 큰 연필이 있어요. 그걸로 하면은, 어, 조금 더 빨리 되죠. 근데 그거는 웬만해서는 안 꺼냈는데 지금 꺼냈습니다. 크죠? 연필이. 왕, 왕, 왕이에요. 왕. 별로 잘라낼 일은 없는데 요만큼만 잘라내겠습니다. 저게 왕 연필입니다. 진하고 어, 요 밑에도 어, 시커멓게 해야 되기 때문에 저 왕을 꺼냈습니다. 이걸로 하면은 어, 진하기도 하거니와 빨리 끝납니다. 자, 양쪽으로 새카맙니다. 그 다음에 목을 좀 칠해 주겠습니다. 어, 목을 칠해 줄 때 껌댕이가 묻으면 안 됩니다. 조심조심. 이 껌댕이가 지금 쓱 만지면 손도 더러워지고 <gasps> 지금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왼쪽 빰이 거기가 살짝 핑크색이 들, 핑크색이 드는데 핑크색을 어 이제 그 연필인데 거기 묻을 때는요 한번 칠해주고 나서 어 빈 바닥에다 닦아야 돼요. 연필을 이제 까만 거 묻, 묻었을까봐 닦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색칠할 때는 이제 닦은, 닦은 깨끗한 걸로 싹싹싹싹싹 한번 또 이제 한번 해줍니다. 그래서 요번에 들어간 색깔이요 조금 들어갔어요. 봐요. 살색, 핑크, 끝. 핑크는 두 가지. 그러니까 세 가지로 어, 색깔이 끝났더라고요. 간단하게. 참 편했어요. 그거는. 어, 어쩔 때는 색깔이 한 막 열 개 정도 꺼내가지고 막 할 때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붙을 데가 없어요. 다 막 진하게 해가지고 어, 붙들고 누, 누르고 할 데가 없어가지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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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이 하나도 없죠. 이제 손에 묻어가지고.
앞머리를 더, 어, 막 눈 가까이 막, 어, 앞머리가 왔거든요. 점찍, 점 찍으려고. <laughs> 자, 됐습니다. 거기까지는. 어, 세워서도 봐야 됩니다. 세워서도 보고, 지금, 음, 눈을, 어, 눈매를, 어, 정확히 해주고 있습니다. 눈이 중요합니다. 나는 눈에 살고 죽고 합니다. 눈이 중요합니다. 눈을 조금 키우고 있습니다. 조금 아주 이건 일 밀리미터도 아니에요. 그 다음에 머릿결을, 어, 저게 지우개입니다. 지우개인데 한참 문지르면 그 자리가 지워집니다. 그래서 몇 군데 머릿결이 이렇게 자국이 나게 했습니다. 그냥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도, 어, 지우개 자국을 내겠습니다. 반짝거리게. 붙을 데가 없어서, 어, 힘을 줄 수가 없습니다. 하도 안 돼서, 어, 빈 종이다가 닦았습니다. 생겼습니다. 줄이 생겼습니다. 또 생겼습니다. 닦고요. 다시 한번 생겼습니다. 생겼습니다. 어, 그냥 까만 거보다는 훨씬 예쁩니다. 안 생길 때는 빈 종이다 좀 닦고요. 어, 눈이 결정적으로 이제 눈을 고칩니다. 눈을 고쳐야 됩니다. 아, 눈이 조금 더 올라가야 됩니다. 고양이 상입니다. 고양이. 그래서, 어, 눈을 좀 높였습니다. 그래야 닮아집니다. 고양이상으로 바꿔주, 바꿔줍니다. 내려오면 안 됩니다. 내려오면 안 됩니다. 올라가야 됩니다.
어떻습니까? 내려 올라가니까 째매 째매 아주 째째째째 째매 조금 낮았, 낮았죠? 조금 낮았죠? 조금 낮았죠? 예, 예, 좀 낮았죠? 코는, 코는 귀엽게 됐죠? 아, 됐고, 어, 다 됐습니다. 머리 어때요? 머리 어, 괜찮죠? 아, 눈 어때요? 괜찮죠? 자, 합격입니다. 사진 찍겠습니다. 어둡게 한번 찰칵, 환하게 한번 찰칵. 아, 그렇게 찍겠습니다. 자, 이거 치우고 이거 치우고 다 치우고, 어, 봉우치 여러분 사진 찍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